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3장까지 읽어 나아가야 될 내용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본문 말씀의 내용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실패를 경험하고 이제 오랜 시간 동안 광야의 시간을 지나고 난 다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서 가나안으로 진격하도록 부르신, 그래서 가나안 땅을 점령해 나아가는 본격적인 이야기를 다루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1절과 2절과 3절까지의 말씀은 40년이라고 하는 시간의 간격을 가진 말씀입니다. 자, 2장 1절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우리가 방향을 돌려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홍해길로 광야에 들어가서 여러 날 동안 세일산을 두루 다녔더니, 여기서 말하고 있는 여러 날이라고 하는 시간적 시간 간격이 바로 이 38년이라고 하는 오랜 시간입니다. 여러분 지도를 앞에 보시면 지도를 제가 띄워놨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지도가 시내산이라고 하는 부분이 제일 밑에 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오른쪽으로 쭉 올라가면 가데스 바네아라고 하는 지역이 나옵니다. 바란 광야 위에 가데스 바네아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으로 바로 진격해라 라고 말했는데, 지난 시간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가 정탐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정탐하고 난 다음에 아낙 자손들, 무서운 사람들을 보니까 못 갈 것 같다라고 하는 보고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 대하여서 광야에서 시험하고 심판하시기 위하여서 훈련의 시간을 가지도록 하셨는데, 그것이 바로 저기 가데스 바네아에서 시작되어진 그 밑으로 조금 더 줄 따라서 파란 줄 따라 내려오시면 에시온 게벨이라고 하는 지역까지 내려오게 됩니다. 근데 여기 오늘 본문 말씀에 이 에시온 게벨까지 내려오는데요. 이 사이에 에돔이라고 하는 그 지역을 계속 배회하는 겁니다. 38년 동안. 에시온 게벨은 오늘 본문에서 내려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주변을 계속 맴돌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하나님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끄시는 대로 그들은 살아갔기 때문에 다른 데로 벗어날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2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산을 두루 다닌 지 오래니 이제 돌이켜서 북으로 나아가라. 여러분 여기 지금 가데스 바네아에서 북으로 가라는 겁니다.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의 이야기를 보시면 8절에 보시면 우리가 세일산에 거주하는 우리 동족 에서의 자손을 떠나 아라바를 지나며 엘랏과 에시온게벨 곁으로 지나 행진하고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들이 북쪽으로 바로 올라가지 못하고 밑으로 에시온게벨로 내려와서 저기 에돔을 지난 모압 지방 쪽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3장으로 넘어가면 바란까지 점령하게 되거든요. 저 맨 위에 있는 글자 조그맣게 보이는 거 있지 않습니까? 저 바란까지 점령하게 됩니다. 이 이야기를 오늘 본문 속에서 여러분과 함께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1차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북으로 올라가라고 말씀했는데도 불구하고 남쪽으로 에시온게벨 쪽으로 향한 이유가 무엇일까? 민수기 말씀에 보면 이 내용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북쪽으로 올라가고자 에돔에 살고 있는 족속들에게 편지를 보내요. 우리가 이곳을 지나가겠다. 그때 너희들에게 물도 사 먹고, 그러니까 우리가 먹을 것이면 다 사서 먹겠다. 그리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그냥 큰 길로만 쫙 올라가겠다라고 말했는데도 불구하고 에돔 족속이 거절합니다. 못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길을 돌이켜서 북이 아닌 남쪽으로 다시 내려와서 에시온게벨 쪽으로, 그리고 이제 오른쪽 길을 타서 이게 상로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에 장사하시는 분들 다니던 그 길을 타고 올라가는 그런 여정을 좀 더 오랜 시간을 거쳐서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은혜가 하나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러한 환경적인 문제들에 대하여서 순종하기가 쉬웠을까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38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미 이 저 지도상의 에돔 지역에서 계속 방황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드디어 하나님의 말씀의 명령이 그들 가운데 임한 겁니다. 북으로 올라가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명령대로 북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저 에돔 지역에 있는 이들에게 편지를 보낸 거예요. 길을 내어달라. 그런데 그들이 거절한 것이죠. 그래서 가야 될 그 길을 또다시 남하하게 되는, 어쩌면 그들이 소망을 품고 희망을 품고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나아가려고 하는 과정을 외부적 세력이 막아서게 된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전쟁을 치러서 싸워서 나아가겠습니까? 아니면 말씀에 순종해서, 오늘 말씀에 싸우지 말라고 했으니까 이 에돔 사람들과 싸우지 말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순종하여 싸우지 않겠습니까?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떤 주석가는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석을 하더라고요. 얼마나 가슴 아팠을까? 전쟁을 치러서 승리하고 땅도 차지하고 길도 가면 빠른 길이 있는데 굳이 이렇게 선택하게 된 그들 마음속에 불순종을 뛰어넘어 순종으로 나아가는 과정이 얼마나 힘들었을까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더라고요.
성도 여러분, 여기서 오늘 우리 제목이 약속의 땅으로 가는 길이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이 제목의 의미는 그냥 가는 과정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제 그곳에 올라가서 가나안 땅에서 우리가 살아야 되는데, 그러면 그 약속의 길을 향하여 나아가는 과정의 길, 결과를 만들기 위한 우리의 과정들은 과연 어떠해야 되는가에 대한 그런 깊은 묵상이 있는 내용으로 오늘 말씀을 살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져야 될 태도는 첫 번째로 하나님의 주신 땅에 대한 우리의 인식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불순종해서까지 차지하고 나아가야 될 땅이냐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짧은 길에 대하여 말씀하셨어요. 북으로 가라고. 그러나 그러면서 동시에 주신 말씀이 뭐냐면 너의 동족들과는 싸우지 마라. 여기 에돔 에서는 누구의 형입니까? 야곱의 형이에요. 야곱이 애굽에 내려가서 생겼던 민족이 이스라엘이지 않습니까? 그 형제들과 싸우지 말라는 겁니다. 그 이유는요, 이곳을 하나님이 선물로 주셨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들로 하여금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살아가야 될 그러한 명령이 주어졌지만 그 명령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네 마음대로 네 뜻대로 뭐로 가든 서로 가든 서울만 가면 돼가 아니라 말씀에 순종하여 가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는 결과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그 결과를 만들어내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준비하면서 읽었던 책 가운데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이 이렇게 된 것에 대하여 매우 마음 아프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때의 일을 추억하고 싶지가 않았다. 그래서 그는 이때의 일을 과거에 묻어두고 곧바로 죽어간 1세대를 대신하여 가나안 정복할 2세대의 이야기로 이야기의 초점을 옮겨간다. 이 무슨 말이냐면 오늘 본문 말씀에서 2절, 1절, 2절, 3절로 넘어가는 과정 속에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이야기를, 1세대에 대한 이야기를 기록하지 않습니다. 민수기에서는 3장에 걸쳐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이야기하지 않는 거예요. 모세는 실패한 이들에 대한 이야기를 기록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에게 있어서 소망하는 것은 어디입니까? 약속의 땅 가나안인데 불순종해서 실패한 이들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너희가 차지할 땅에서의 너희들이 어떠한 자세로 살아가야 되느냐. 결과를 위하여서 과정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과정 또한 하나님 앞에서 선해야지만 결과 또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결과를 만들어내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4절 5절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 북쪽에 있는 이 에돔 족속을 공격하지 말아야 될 이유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는 세일에 거주하는 너희 동족의 에서의 자손이 사는 지역으로 지나갈진대 그들이 너희를 두려워하리니 너희는 스스로 깊이 삼가고 그들과 다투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그들의 땅은 한 발자국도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세일산을 에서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들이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있는 것은 뭐냐면 지금 이스라엘의 기세가 대단합니다. 그냥 에돔 정도는 치고 지나가도 무리 되지 않을 만큼의 힘이 있는 민족으로 기록하고 있어요. 본문에서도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너희를 두려워하리니 라고 말합니다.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순종하면서 절제하며 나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차지하며 살아가야 될 가나안 땅을 소망하는 우리의 삶의 태도입니다. 우리가 못해서 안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하여서 나를 절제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짚고 넘어갈 것이 하나 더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 세일 땅이라고 하는 이 에돔 지역은 에서가 처음 하나님으로부터 선물을 받았을 때에 사람들이 아무도 없는 곳이었습니까? 창세기 말씀을 살펴볼 때 수요예배 때 한번 살펴보았습니다마는 이 에서가 이 에돔 지역에 갈 때 이미 살고 있는 족속들이 있었어요. 그들과 전쟁을 치러서 차지한 땅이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차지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합병해서 자기의 나라를 만들어 버렸어요. 여러분, 에서 또한 노력해서 차지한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곳을 선물로 주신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을 벗어나고 있습니다마는 이 3장까지 나오는 과정에서는 5 지역을 점령하는 이야기를 기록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서 이 세일산 지역인 에돔 지역을 차지하는 장면이 나오고, 그 다음 2장 8절부터 15절까지는 모압 지방, 오른쪽으로 올라가는 과정입니다. 모압 지방을 어떻게 차지하게 되었는지. 세 번째는 암몬 지역, 좀 더 위에 올라가서 모압 저 위쪽이지 암몬 지역에 대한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장 26절로부터 37절 말씀은 이 바란 지역을 이야기하는데, 이 바산 지역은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바산왕 옥을 점령하게 되는 사건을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밑에 있는 세 지역, 말씀드린 것처럼 세일 지역과 모압 지역과 암몬 지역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씀 속에는 주셨다라는 표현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냐면 기업으로 주셨다는 표현을 써요. 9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압을 괴롭히지 말라. 그와 싸우지도 말라. 그 땅을 내가 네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롯 자손에게 아르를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에는 룻이 아니고 롯입니다. 아브라함의 조카 롯에게 주셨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 지역 또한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셨고 또한 기업으로 주셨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 기업이라는 단어가 성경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단어인데요. 이 단어의 뜻이 뭐냐면 기업, 유업, 유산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어적으로 표현해 보면 하나님께서 주신 땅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하나님이 주셨다라고 하는 말 속에는 뭐가 포함되냐면 소유권이 누구에게 있다는 것일까요? 선물로 주셨던 분이 누구죠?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그 소유권이 누구에게 있는 거예요? 줄 수 있는 사람에게 있는 거겠죠? 하나님에게 있다는 뜻이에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잖아요. 그리고 그 땅에 대한 소유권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 땅에 대한 소유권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주신 하나님에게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인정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가나안 땅은 소유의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의 개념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땅을 마음대로 매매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매매할 수가 없어요. 매매하기 위해서는 원칙이 있는데 첫 번째는 나에게 가장 가까운 가족에게 팔아야 됩니다. 두 번째, 그 다음보다 조금 더 큰 성씨가 같은 사람 팔아야 되고, 그 다음은 내 지파 안에서만 팔아야 됩니다. 넘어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팔았던 것들도 어떻게 됩니까? 이 씨족들은 사서 이것을 내 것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돌려줘야 돼요.
소유가 우리 개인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내 것으로 삼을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인정하게 만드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기업이라고 하는, 기업 물을 짜라고 하는 룻기서에 나오는 말씀의 깊이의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소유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라고 하는 사실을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저기 <coughs> 죄송합니다. 에돔 땅, 모압 땅, 암몬 땅을 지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거기에 대한 인식을 가지게 하는 겁니다. 내가 힘이 있어서 차지하고 내 것이라고 우기면서 팔아버리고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제도 중에 형이 죽으면 동생이 그 형의 그 부인과 결혼해서, 형수와 결혼해서 아이를 낳으면 그 모든 재산과 모든 것을 형의 첫 번째 아들이 될 그 아들에게 주고 이제 이게 내 아내로 삼는 것이 아니라 형의 가족으로 다시 돌려주게 되는 그런 과정이 있습니다. 그것만 있는 것이 아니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넘겨주는 수혼제도뿐만 아니라 고엘, 방금 말했던 기업 물을 자 개념들도, 그 다음에 그 50년마다 돌려줘야 될 희년제도도 다 이런 의미 맥락 속에서 있어지게 되는 겁니다. 땅은 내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 지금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될 이스라엘 백성들의 선물로 주어질 그 땅 또한 하나님의 것이다. 내가 희생해서 얻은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인식하고 인정해야 되는 것이죠. 의식이 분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첫 번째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시기 위한 내가 가야 될 땅에 대한 태도가 어떻게 돼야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두 번째는 무엇이냐 하면 바로 이 과정 속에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을 향해 가는 과정 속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는 것이 바로 순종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본문 말씀에 본문 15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5절 말씀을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손으로 그들을 치사 진영 중에서 멸하신 고로 마침내 다 멸망되었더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누가 멸망되어졌다는 것일까요? 광야 1세대들이 다 죽었다는 거예요. 왜 38년 동안 그들이 광야의 길을 걷게 되었는가에 대한 이야기고 거기에 대한 그 평가가 바로 15절 말씀이에요. 불순종 때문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불순종했던 과정을 지나서 2장에서부터 시작해서 3장까지 나오는 이 전복전쟁의 과정 속에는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죠?
승리를 해요. 이 과정을 지나가는 모든 것을 통하여서 여러분 보시면 이 모압 땅에서 지나가가지고 위로 올라가는 저 바산까지는 전쟁을 통해서 승리를 취하게 됩니다. 그리고 므낫세 지파, 단 지파, 그리고 루벤 지파에게 그 땅을 선물로 주셔요. 이제 실제적인 정착이 이루어지기 시작해요. 내 소유가 되어지기 시작하는 것이죠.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과정은 무엇이냐면 불순종했을 때와 순종했을 때의 결과가 어떻게 다른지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광야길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어디로 이끌어 가시느냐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끄심에 대하여 순종하며 따라오고 있느냐 아니면 불순종하며 따라오고 있느냐입니다. 순종했을 때는 하나님께서 형통케 하시고 하나님의 복을 더해 주셨지만 불순종했을 때는 어땠습니까? 광야에서 1세대들이 불순종으로 인해서 다 죽어버렸습니다. 이 과정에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배우기를 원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약속의 땅에서 거할 때에 지켜야 될 우리의 삶의 태도는 바로 순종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결과는 어떻습니까? 결국은 순종하지 못합니다. 여호수아 때까지만 해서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서 저 가나안 땅을 차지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어지는 사사기 시대에 보면 그들은 실패하여 끊임없이 외세의 침략을 당하면서 하나님 앞에 고통당하는 모습을 봐요. 왕을 세우면 좀 좋을까 싶었는데 결과적으로 똑같았습니다. 그래서 포로로 잡혀가게 되고 어려움의 시간들을 보내게 되는 이야기가 성경의 역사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광야 38년을 걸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고 바라는 것은 바로 순종입니다. 어떠한 순종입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순종입니다. 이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표현해보면 하나님의 약속인 것이에요. 어떤 약속이죠? 순종하면 줄게라는 것이에요. 이 땅을요. 그래서 순종의 결과로서 얻어지게 될 이 땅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조금 벗어납니다만은 이제 저 바산 지역을 바라봤을 때 그곳이 어떤 곳인가? 여러분 성경을 잠시 찾아보겠는데요. 3장 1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10절과 11절 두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는데요. 3장 10절과 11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빼앗은 것은 평원의 모든 성읍과 길르앗 온 땅과 바산의 온 땅과 곧 옥의 나라 바산의 성읍 살르가와 에드레이까지니라. 르바임 족속의 남은 자는 바산 왕 옥뿐이었으며 그의 침상은 철침상이라. 아직도 암몬 족속의 랍바에 있지 아니하냐. 그것을 사람의 보통 규빗으로 재면 그 길이가 9규빗이요 너비가 4규빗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저 가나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겠다라고 한 이유가 뭡니까? 그들이 크고 장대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11절 말씀에 나오는 침상, 그들이 잤던 침상의 크기가 보면 길이가 9규빗이래요. 보통 45cm 정도 보는데 계산을 쉽게 하기 위해서 50cm로 보면 얼마나 되는가? 9, 9, 5, 9, 45. 거의 40m가 돼요. 침대 길이가. 너비는요, 4규빗이니까 4, 5, 20, 20m 정도 된답니다. 실제로 사용했던 침대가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성경에 보면 그들이 들었던 창을 뭐라고 부른다고요? 베틀채 같았다라고 말해요. 큰 그런 몽둥이 같은 그런 창을 이용했다고 말하거든요. 그만큼 위세가 센 그런 지역이라 할지라도 오늘 말씀 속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순종해서 그들의 땅을 다 차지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저기에 보이는 지도에 나오는 모압 지역입니다. 저 오른쪽 지역을 다 차지해서 세 지파가 머물게 되어지는 겁니다. 순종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시는 거예요. 불순종했을 때 차지하려고 올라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실패하고 죽고 멸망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나아가 순종하는 것은, 그 말씀을 듣는 것은 곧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것과 동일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방금 읽었던 말씀이고요. 요한복음 10장 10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지만 내가 온 것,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유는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의 삶 가운데 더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하기 위함이다라고 말해요. 우리가 순종하여 살아가는 이 과정 속에서는요, 하나님께서 우리 삶 속에 더 많은 풍성함으로 채워주실 약속이 주어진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2장 말씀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만 바라보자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만 붙들고 우리 주님만 의지하여 살아가게 될 때에, 순종하여 살아가게 될 때에 우리 안에 얽매이기 쉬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겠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2장이 우리에게 주는 약속은 무엇이냐면 바로 우리가 가야 될, 살게 될 약속의 땅을 향한 우리의 삶의 태도가 어떠해야 되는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순종할 뿐만 아니라 내가 이 땅에서 살기 위한 모든 과정 또한 하나님의 은혜에서 벗어나서는 안 된다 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인식하고 인정하면서 하나님의 백성다운, 하나님의 사람다운 삶을 살아가는 그런 복된 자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주시는 귀한 말씀의 은혜가 오늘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삶의 방향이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을 믿는 믿음의 태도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서 살아가는 모든 삶의 과정들이 내 이익과 내 이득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할 수 없어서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결단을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결심했음을 깨닫고 주님 앞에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내 앞에 우선순위 속에 우리 하나님을 두고 그의 풍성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쩌면 손해보는 것처럼, 어쩌면 약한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이것이 우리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고 하나님의 뜻인 줄 알아 온전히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걸음걸음들이 되게 하시고, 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이제 그 약속의 땅을 차지하여 살아가게 될 우리의 삶의 터전들 위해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며 하나님의 선물임을 인식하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